이제 갖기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시험을 봐야 되는지, 뭐, 뭐가 틀린 건지 간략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에스에이티랑 에이씨티는 아, 사실 모든 대학에서 다 받아요. 전에는 뭐 East Coast에 있는 학교들은 무조건 에스에이티를 받았고, 뭐 중부 지역이나 뭐 some South area에 있는 학교들은 대학들은 이제 에이씨티를 받았는데, 이제는 어느 테스트 상관없이 이제 모든 대학에서 받아주는데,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가 전혀 틀린 테스트라면 대학에서 받아주지 않을 거예요. 한 테스트만 받죠.
그렇죠.
근데 또 똑같은 레벨이기 때문에 대학 입학 시험이기 때문에 어, 대학에서 받는 건데, 성향이 이제 SAT 같은 경우는 reasoning 테스트라고 그래서 약간 문제가 꼬아져 있어요. 예.
음,
대신 시간은 문제당 시간은 많아요.
네.
예, 그리고 ACT 같은 경우는 어, 문제가 조금 straightforward하게 좀 쉬운데 대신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어,
예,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어, 내 문제만 그냥 시간을 안 재고 문제만 봤을 때는 에이씨티는 어, 나는 에이씨티가 너무 쉽다, 훨씬 좋다. 에스에이티는 너무 reasoning 테스트라서 좀 꼬아 있어서 힘들다라고 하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점수가 비슷하게 나와요.
음,
에스에이티가 천육백 점 만점인데 그러면 에이씨티에서는 삼십육 점이 무조건 나와요.
음, 네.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같은 테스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험을 둘 다 다 봐서 어떤 테스트가 나한테 맞는지를 학생이 본인 느끼고 점수가 만약에 혹시라도 에스에이티가 훨씬 잘 나왔어요. 나는 어렵게 느끼지만 에이씨티보다 그 현저히 잘 나왔어요. 그럼 무조건 SAT 가야 되지만 점수가 비슷비슷하게 나왔다.
음.
그랬을 경우에는 아이한테 어떤 성향이 더 좋은지를 그 테스트를 어, 공부하게끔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우선 먼저 두 가지 테스트를 모두 보는 게 좋은 거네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일단 그렇게 시작해서 아이디어를 얻고 학생이 편한 걸로 공부할 수 있는 걸로 하되 나중에 둘 중에 한 테스트만 내는 아이들도 있고요.
예.
아니면 보통은 에스에이티하고 에이씨티하고 어떤 거 공부할지 모르는 경우에 점수 비슷한 경우는 에스에이티를 공부했다가 SAT 점수가 어느 정도 뭐 천사백오십이나 천오백 정도가 나오면 에이씨티를 한 번도 공부를 안 했어도 ACT 점수가 따라와서 삼십사 점 이상 정도가 나와요.
어,
네. 그래서 그 range는 같은 테스트이기 때문에 둘 다 다 reading, writing, math예요, 결국은. 그리고 에이씨티는 English, Math, Reading, Science인데 Science가 Science Reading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Reading, Writing, which is grammar, 그 다음에 Math이기 때문에 결국은 똑같은 파운데이션 레벨이기 때문에 공부를 한 테스트에서 했다고 해서 다른 테스트 점수가 안 나오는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지 시간 음, 개념이 좀 부족한 아이들, 시간 안에 푸는 게 너무 힘든 아이들은 에이씨티는 점수 발휘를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안 쓰지만 공부가 잘하는 뭐 아이비 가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에스에이티를 포커스 했다가 점수가 뭐 천오백 점, 뭐 어, top 일 퍼센트 스코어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에이씨티는 공부를 한 번도 안 했는데 봤는데 항상 삼십사 점, 삼십오 점 이상이 나와요. 두 개 보는 경우가 많죠. 네. SAT 원은 어, Reasoning Test, SAT, ACT 똑같이 college application에 필요한 college entrance exam인데 SAT 투는 Subject Test예요. 그래서 Subject Test가 이제 올해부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영향이었던 것 같긴 한데 요번 유월부터 없어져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없어진다는 건 뭐냐면 subject test를 이제 대학교에서 require 하거든요. 보통 top school들이 예를 들어서 뭐 medical school을 간다 그러면은 medical school에서 우리 학교의 medical school에 apply 하려면 math하고 chemistry를 봐야 된다. math가 원씨하고 투씨하고 두 테스트가 있는데 어, 투씨를 봐야 된다. 그 다음에 chemistry를 봐야 된다. 이렇게 지정해 놔요. 그럼 아이들이 어쩔 수 없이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뭐 require 정확한 subject 하진 않았지만 우리는 너가 우리 학교에 apply 하려면 두 과목을 봐야 된다.
음,
아니면 세 과목을 subject test를 너가 결정을 해서 봐라. 잘 나온 걸 뭐 뽑아서 보내라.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subject test를 보통은 내가 잘하는 과목, 예를 들어서 나는 엔지니어링이나 computer science 가고 싶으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과목을 보일 수 있는 게 math하고 physics겠죠. 그래서 math하고 physics인데 한 과목을 더 보내래요.
네.
만약에. 그러면은 내가 잘할 수 있는 과목 중에 보통은 에이피 클래스를 듣게 되면 subject test를 커버를 해, 하게 돼요. 그래서 주니어 때 십일 학년 때 어, 에이피 과목 듣는 걸 베이스해서 subject test를 하나 정도 더 준비를 어, regardless the major 자기가 준비를 할 수도 있고요.
음,
어, 전 과목 다 잘하는 아이처럼 보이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사실 아이비를 apply 한 아이들은 다섯 개까지도 준비를 해요. subject test를 구 학년부터 에이피 듣는 과목 베이스에서 하나 듣고 십 학년 때 두 개 정도 듣고 두, 보고 SAT subject test를 whatever they take based on the 에이피, 그 다음에 이제 junior year 가가지고 다 거의 에이피 과목 듣는 걸 베이스에서 subject test가 available 하다면 그 과목을 이제 볼 수 있게끔 준비를 하죠.
음. 어, 얘기 들어보니까 좀 혼자 준비하기는 벅찬 부분도 좀 있겠네요.
음. 네, 많아요.
좀
예. 몰라서 준비 못하는 애들도 많고요.
그 연장선상에서 지금 코로나 얘기 하셔서 그러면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지고 지금 시험이 제대로 안 치러져 있고 어떤 변화들이 지금 있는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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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연장선을 생각한다면 subject test 투가 이제 없어지면서 더 포커스 해야 될 부분 뭐냐면 에이피 exam 점수를 따로 더, 더 관리를 해야 돼요. 그 뜻은 뭐냐면 에이피 exam이라는 거는 에이피 클래스가 아닌 에이피 클래스를 듣는 거 이외에 매년 오월 달에 전국적으로 같은 날 에이피 exam이라는 걸 봐요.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올해 에이피 Chemistry를 들었다. 그러면은 그 해에 오월에 오월 달에 에이피 Chemistry exam을 보게 돼 있어요. 그 exam에서 perfect score가 오인데 오 중에 뭐 사 이상은 맞아야 되고 잘 좋은 데 가려면, 그러니까 그 성적이 지금 너무 중요하게 돼버린 게 subject test가 없어지면서 SAT 투가 없어지면서 그 학과 과목의 나머지 지피에이 내신 성적을 제한 다른 subject test에서 포커스해서 좀 자, 나를 좀 academically strong하다고 보여줄 수 있는 찬스가 subject test가 없어지면서 에이피가 더 중요하게 돼버린 거예요.
음, 어,
어, 그리고 또 하나 코로나 때문에 달라졌다고 하는 거, 부모님들이 많이 이제 어, 에스에이티가 없어졌다, 안 waive가 됐다, 안 내도 된다라고 이제 많이 들으셔갖고 어떻게 하냐 그러면 어, some Ivy League 학교들에서는 이제 우리가 어, 안 봐도 되는데 어, 대신 placement test를 우리가 준비하겠다.
아,
네, 그래서 결국은 reading, writing, math에 관련된 테스트이기 때문에 차라리 준비를 해왔으면 아예 College Board가 없어져서 테스트를 만들지 않는 상황이 아닌 한은 아직까지는 준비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자기한테 좋고요. 그리고 또 그 테스트라는 것 자체가 영어 수학의 파운데이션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영어 수학의 파운데이션이 확실해지면 한국도 국영수잖아요.
네.
그렇죠? 국어 여, 여기가 영어지만, 그렇죠? 근데 국영수 영, 영어를 하는 이유는 한국에서는 당연히 영어가 이제 global language니까 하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영어하고 수학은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국어하고 수학인 거죠. 그거는 기본적으로 돼야 그 레벨에 맞춰서 사실은 SAT 성적이 나오고 SAT 성적이 맞춰서 내가 원하는 원하는 학교를 가는 거기 때문에, 대학을 가는 거기 때문에 어, 그 수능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준비를 하시는 게 어, 나중에 대학에서 placement test로 교체를 하더라도 훨씬 더 좋고 학교 공부에도 사실 도움이 돼요. 에스에이티가. 왜냐하면 에스에이티에 커버하는 math는 Pre-Algebra, Algebra 원, Geometry, Algebra 투, Trig and Pre-Calculus까지예요. Pre-Calculus를 보통 언제 듣냐면 십일 학년 때 듣는 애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를 점수를 내기 위해서 십일 학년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SAT 공부하면 늦어요. 왜냐면 십이 학년 초에 대학을 원서를 내기 때문에.
예, 그렇겠네요.
예, 그쵸. 그래서 일 년 전에 하더라도 나는 Algebra 투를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예요. 십 학년 때. 그러니까 항상 선행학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선행학습을 미리 하느냐, 얼마나 미리 하느냐에 따라서 예, 연결되는 거죠.
아까 처음에 얘기하신 거랑 연결되네요.
네.
아, 그렇군요.
부모님이 사실 모르셔서 미국에 보내면 뭔가 좋은 환경 속에서 일하, 공부할 것 같다 생각해서 보내는데 결과적으로는 모르셔서 못하는 거지.
네.
그래서 서로 어느 대학에 원서 냈는지 서로 얘기 안 해요.
아, 이거 다 경쟁이네요.
부모님들. 예, 얘기 안 해요.